관리요원 활약을 기대하고 있어요.
일단 먹고 봐요. 먹는. 네, 어서 오세요. 아, 네가 이번에 새로 강남에 배치된 클로저 요원이지? 만나서 반가워.
지금은 통제 상황이고 이곳은 작전 지역이에요. 무허가.
에이, 좀 봐주라. 너무 딱딱하게 굴지 말라고. 김밥 한 줄 서비스로 줄 테니까.
그럴 수는 없어요. 불법 노점상에서 물건을 입에 댈 수는... 왜?
<laughs> 먹었으니까 이제 눈 감아주기로 한 거다. 알겠지? 그나저나 저기서 심각한 표정을 지으면서 손짓하고 있는 저분, 네 상관 맞지? 빨리 가봐야 하는 거 아니야? 또 오세요. 이리 오세요. 여기 만난 거 있어요.
반갑습니다. 돌아왔구나. 포장마차에서 배는 좀 채웠니?
배를 채우러 간 게 아니었어요. 어디까지나 철거 권고를 하러. 뭐, 김밥 먹고 오긴 했지만요.
<laughs> 그래? 그거 다행이구나. 너무 깐깐하게 굴지 말고 포장마차 정도는 너그럽게 봐줘. 알겠지? 그건 그렇고 최민우 경감님께 들었어. 위상력 억제기가 정상적으로 가동되는데도 대량의 차원종이 출현했다면서?
네, 그랬습니다. 틀림없는 이상 상황이에요. 신속히 유니온 본부에 보고를 해야 합니다.
보고야 했지. 근데 본부에서는 너희가 잘못 본 게 분명하다더라.
아, 말도 안 돼요. 저는 그렇게 건성으로 임무를 수행하지 않았어요.
나도 널 믿어. 하지만 본부 사람들이 어디 내 말을 제대로 들어야지. 일단 억제기 점검팀을 보내겠다고 말은 했지만 언제 올지 기약이 없고. 그래서 말인데 우리끼리 직접 원인을 찾아보지 않을래? 이대로 일을 방치하면 나중에 걷잡을 수 없는 사태로 발전할지도 모르니까.
구체적인 방법을 말씀해 주세요.
실은 예전 자료를 조사해봤는데 말이야. 몇 년 전에도 한번 비슷한 상황이 발생한 적이 있었던 모양이야. 여기 말고 다른 곳에서. 혹시 알고 있니? 시간의 광장이라는 대형 쇼핑몰이야.
최근 인기리에 방영 중인 사랑과 차원전쟁의 배경 무대가 된 장소군요. 물론 드라마에서는 세트를 썼지만.
3년 전 바로 그 시간의 광장에 갑작스럽게 차원종이 출현했어. 위상력 억제기가 정상 가동되고 있는 상태에서 말이야. 그리고 그 이후로도 빈번하게 차원종이 출현하게 되면서 쇼핑몰은 완전히 폐쇄됐지. 현재 유니온은 해당 건물을 인수해서 신규 클로저 요원들의 훈련장으로 활용하고 있어.
네가 거기로 가서 단서를 찾아봐 주지 않겠니? 특경대 대원들에게 쉴드를 열어놓으라고 할 테니까.
명령대로 수행할게요. 하지만 이미 오랜 시간이 지난 뒤라 단서가 남아있을지 의문스럽네요.
뭐, 단서를 못 찾는다고 해도 좋은 훈련은 되겠지. 어차피 신규 팀인 너희들은 지정된 훈련장에서의 훈련을 일정 시간 이상 수행해야 하기도 하거든. 수고스럽겠지만 좀 부탁할게. 차원종들이 우글거리고 있을 테니까 조심하고.
알겠습니다. 개인적으로도 언젠가 한번 가보고 싶던 장소였어요. 사랑과 차원전쟁의 실제 무대가 된 곳이니까요. 그래요. 이런 걸 두고 성지순례라고 하는 거군요.
관리요원 김유정입니다. 다시 한번 임무 내용을 시간의 광장 훈련장에서 명목상으로는 훈련이지만 임무 힘내세요.
작전 개시, 적을 섬멸합니다.
집중 포화! 야! 집속탄 생성! 야!
집중 포화! 이동하겠습니다.
집중 포화!
집성탄 생성! 집중 포화! 이 정도쯤이야.